제가 천자문 정리하고 난 뒤에 가장 괴로웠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건데요. 지금 요 앞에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유라고 하는 글자는요, 기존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우리 대사님 통해서 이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옛날, 옛날 그 전통적으로 서당이나 뭐 이런 통해서 선생님과 선생님을 통해서 계속 이제 이어지던 전 옛날 분들로 해서 조선시대부터 이어지는 방식대로 공부한 사람들은 전부 다 뭐라고 읽느냐면은 유라고 읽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중간쯤에 이제 대학 교육은 교육대로 받아놓고 나중에 필요하겠다 싶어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또 조금 또 자기 잘난 맛들이 또 있죠. 그러니까 이제 뭘 근거를 하냐면 강의자전을 또 열심히 찾아봐요. 나름대로 공부한다고. 우리나라 그 한한대자전도 마찬가지인데요. 거기에는 뭐라고 다 쓰이냐면 그런 사람 전부 다 수라고 씁니다. 자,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게 어디까지 문제가 돼 있었냐면 여러분들 제 블로그에 가보면 읽을 거예요. 유의 올바른 독음을 위하여 해서 제 정리된 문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의 자, 올바른 독음을 위하여라고 해서 지금 여기 천자문 다 하고 난 뒤에 제 정, 다시 한번 정리한 건데요. 도, 독음 읽는 법이 되는 거죠. 어. 독음을 위하여라고 하는 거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거기 휴비, 휴비담론에다 써놨을 겁니다. 그 옛날 그 문헌들 전부 다 카피 다 해놓고 썼는데요. 자, 이제 어쨌든 옛날 전통적으로 공부하신 분들은 이렇게 써요. 이게 무슨 뜻이 들어가 있냐면, 자, 일단은 끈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끈이 있으면은, 자, 끈은 끈인데 무슨 끈이냐면은, 여러분들 차를 타거나 할 때 차가 흔들리면은 불안하니까 항상 어떻게 잡아요? 잡죠. 옛날 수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수레 손잡이 끈이에요. 뭘로 만들냐면 실로 만드니까 실명자를 썼죠. 그 다음에 이건 손톱 조자가 되는 거죠. 손으로 잡는다라는 뜻입니다. 계집여자는 여자라는 뜻이 아니라 여자는 항상 뭐라 그랬어요? 다양하게 해석하셔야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구멍 뚫린 거. 다시 말해서 손으로 이렇게 해서 자, 요렇게 여러분들 끈을 보면은 이렇게 해서 둥글게도 만들어 놓고 그냥 끈 하나만 해놓고도 했는데 어느 끈이 더 편하냐면은 둥근 고리 만들어 놓은 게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둥근 고리를 만드는 손잡이에요. 그러니까 요 그래서 끈을 잡고 있으면 어때요? 안정되잖아요. 여러분들 차도 누가 그냥 세게 몬다 그러면 얼른 승용차 같은 데서도 손 잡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그 잡음으로 인해서 마음이 어떠진다? 편안해진다. 그래서 편안하다라는 뜻으로 또 여기서 전화가 돼서 나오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끈, 그 다음에 편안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 글자가, 이 글자가 강의, 강의자전이 몇 년도에 나오냐면 천칠백십육 년도에 나오나 그렇습니다. 강의자전은 천칠백십육 년도에 강희자전이 나와요. 강희자전이 나오고 그 전에 그러면은 이걸 이제 우리 이, 따져야 되니까, 왜냐면 옛날 또 공부하신 분들이 또 글 통해서 통해서 하다 보니까 또 정확하지도 못한 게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어, 두루두루 찾아보게 됐는데 그 결정적인 계기는 우리나라 국립국악원에서 종묘제례악을 예, 완전히 다시 복원을 해서 그 전체를 다 이렇게 그 연주한, 몇 년 전에 연주를 했었거든요. 제가 천자문 책 내고 그 다음엔가 있었는데 아시던 분이 연락이 왔어요. 야, 내가 자기가 공부할 때는 선생님 통해서 옛날 할아버지 선생님한테 공부할 때는 거기에 보면 이제 나라가 길이 길이 편안하리라 해서 이게 유, 거기 여러분들 시경 그 나, 몇 페이지에 나오느냐면은 오백삼십 쪽에 거기에 그 도금 해놓은 것도 전부 다 유로 바꿔놓으세요. 일단은 거기에서 뭐냐면 새롭게 이제 공부한 친구들이, 이른바 이제 저 서울대학 나온 친구들이 전부 다 이걸 보더니 아, 강희자전 찾아가면서, 왜냐면 이제 제대로 된 선생님 못 만났으니까 찾아가면서 거기다 보면 강희자전은 편안하다라는 뜻으로 해서 편안할 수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강희자전이 이렇더라라는 겁니다. 저도 이제 강희자전 때문에 이렇게 해놨는데 선생님한테는 유로 배워놓고 나중에 이제 강희자전을 찾아보니까는 편안하다라는 뜻으로 쓸 때는 수라고 썼어요. 강희자전에서는. 그 다음에 다음에 뭐 끈 숫자로도 있고 또는 필요에 따라서 이제 유라고도 이렇게 읽어요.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 종묘제례악에 그 노래까지 불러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느 날은 내내 유유했다가 이제 우리, 우리만한 젊은 친구가 와서 새롭게 수수로 바꿔야 된다. 강희자전에 이렇다 그러니까 할 말 없잖아요. 왜? 문헌 갖다 들이대면 거기에 대해서 할 말들 없거든요. 그래서 사람 목소리가 녹음돼서 나오는 게 또 아니니까. 그래서 야, 참 골치 아프다 싶어서 그래 방법 없죠. 그러면 이제 조선시대 모든 문헌을 뒤져야 되는데 제가 입수할 수 있는 문헌은 한계가 있잖아요. 기존 어쨌든 영인본으로 나왔건 나와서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건 제가 열람할 수가 있는데 규장각도서는 못 보잖아요. 그래서 이 기존에 나왔던 천자문 책들을 쭉 봤습니다. 선조 때 나온 모든 천자문들은 전부 다 뭘로 돼 있느냐면은 편한 유로 다 했어요. 자, 편한 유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천칠백 년대 강희자전이 나오고 난 뒤에 강희자전을 아마 이제 우리나라에 들여왔던 것 같습니다. 한 몇십 년 지나고 난 뒤에 저 주해 천자문이라는 게 하나가 있어요. 주해 천자문이라는 책이 하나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참 이게 이제 그게 이제 이른바 이 현학자들 그 공부하는 사람들의 뜻인데, 아니 뭐 이리저리 책만 보고 공부하는 사람들 거기에는 자 편한 그야말로 그 저기 강희자전 방식으로 해서 편안할 숫자, 끈 숫자, <laughs> 그죠? 편, 편안할 수, 끈 수, 그 다음에 또 무슨 무슨 유 하나 이렇게 세 가지 음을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쨌든 그리고 제가 이제 뭐 등등등등 찾아가지고 강희자전 찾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조선시대 때 그러면 그 앞전에 나온 책들은 전부 다 유로 썼기 때문에 유로 읽어야 되죠. 그래서 이제 국립국악원은 유로 겨우 돌려놨습니다. 돌려놓고 제례악 할 때도 유로 이제 노래를 했는데, 하, 문제는 그러고 나서도 계속 고민스럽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정부에서, 다시 말해서 조선 왕조에서 펴낸 책들 가운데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다가 마침 또 한 분이 저쪽에서 그 제보를 해줬는데, 여기 계실 거예요. 우리 반남박씨 가운데 조선 왕조의 정조 임금의 그 후궁으로 가셨다는 순조의 어머니 되시는 분 맞죠? 그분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뭘로 시호를 받느냐면 유빈이라는 시호를 받습니다. 나중에 추존 시호까지 되는데요. 기가 막힌 자료입니다. 이 자료. 어, 그것도 제가 블로그에다 다시 다 올려놨는데, 유빈박씨 이거를 바로 뭐냐, 옛날에 왕실에서 제사를, 이렇게 진향문이에요. 제를 올리면서 이렇게 그 옛날에 축문들이 있잖아요. 그때 쓴 글들인데, 조선 왕조는 어떻게 했느냐면은 이 여자들이 또 두루 한자를 깊이 있게 알지를 못하니까 한문으로 쭉 써놓고 그 다음에 옆에 친절하게 한글로 다 읽어놨어요. 근데 거기에다 아주 정확하게 뭐라고 표현하면 유빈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주해천자문 전에 나온 글이 되고요. 강희자전 나오고 나서도 조선왕실에서는 여전히 어떻게 읽더라? 유로 읽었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바른음이라고 하는 것이 동국정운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제가 동국정운까지 뒤져, 뒤져봤는데 동국정운에는 어떻게 나오냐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무조건 발음이 끈, 뭐 수, 유 요것만 있다밖에 안 나옵니다. 동국정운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데 유빈박씨 이게 가장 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유로 제가 제가 살아있을 때까지는 저하고 혹시 공부하려면 계속 유로 읽으세요. 그런데 참 그런데 참 문제가 이미 어디 어디서 터지기 시작했느냐. 이와 같이 뒤늦게 공부하는 사람들, 서양학문 공부하고 이것저것 공부하는 사람들이 공부하는 게 어떻게 되느냐. 전부 다 이거를 뭐냐면 숫자를 읽어놨어요. 그게 지금 어디에서 드러나느냐 하면은 여기 나중에 정말 여러분들 이름까지 바뀌어요. 내 조상 이름까지 평소에 부르던 게 나 죽고 났더니 저놈들이 엉뚱하게 읽는 거예요. 조선 여기 동부릉에 가보시면은요, 그 순조의 세자였던 순조의 세자였던 그 익종능이 있을 겁니다. 왕위에 못 오르고 세자 때 그 돌아가신 분인데요. 이게 나중에 돌아가시고 난데 익종으로 추존을 해서, 그러면 이제 묘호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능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묘호는 자 익종이라 하고 이 익종을 익종 요걸로 씁니다. 묘호는 묘라고 할 때 여러분들 저 묘하면 안 돼요. 사당묘자의 묘입니다. 다시 말해서 종묘에 올릴 때는 익종이라 해놓고요. 그 다음에 다 무덤에다 묻고, 무덤에다 묻었을 때는 그걸 뭐라면 능호라 그러죠. 어. 이 능호가 바로 요걸로 돼 있어요.
제가 옛날에 이거 돌아다니 갈 때 보니까 그럼 뭐라고 읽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유릉이 돼야 되죠. 어. 유릉이 돼야 되는데 여기도 딱 뭘로 썼냐, 수릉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난번에 가셨지만은 덕수궁 아니 경복궁에 갔을 때 복, 복 이거 있었죠? <laughs> 요 당이 하나 있었죠. 건청궁 내에 새롭게 그 복원한 건물 가운데 복유당이 있습니다. 근데 이 봉수, 복유당인데요. 복유당이라고 당연히 읽어야 돼 있는데 이미 그 경복궁 관련된 모든 건물 자료집에는 전부 다 뭘로 돼 있냐? 복수당으로 돼 있어요. 이게 자, 이거 만드는 사람들이 누구냐? 연대에서 만들어서 연대 철학과 쪽에 이 어떤 어떤 교수를 중심으로 해서 이게 저기 문화재 유홍준 장관이 있을 때 이제 전부 다가 프로젝트를 줘서 만들었는데 이 사람들 정통으로 공부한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어디에다 의존을 하냐면은 사전적 지식에 의존을 합니다. 이분들도 다소 조금 좀 저기 고민됐던가 봐요. 거기 나름대로 또 이거를 복수당이라라고 읽으면서 여태 현존 발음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나름대로 고민은 적어놨어요. 그러나 그냥 우리는 수로 읽는다. 이렇게 딱 적어놨습니다. 이 반남박씨 요 자료가 미리미리 알려졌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의외로 이게 이미 이천오 년도에 어떤 분이 궁중 관련해서 그 책 쓴 게 공식적으로 나와 있기는 해요. 그런데 두루두루 널리 알려지지 못한 데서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근데 아마도 한 세대, 두 세대 지나가면은 <laughs> 어떻게 될 것 같다? 제가 보니까 이게 이제 말이라는 게 또 변하기도 하니까 그래서 수로는 변할 거 틀림없어요. 수 변할 게 틀림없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은 전통적 방식에 따라서 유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자 유릉, 왜냐면 이게 잘못하면 수릉이 되고요. 복유당 하는 게 이제 복수당 그런 발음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가장 참 좋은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알려지지 않았더라라는 부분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여러 몇 개를 쫙 질문 원문 갖다 놓고 질문을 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여러분들 그 송순의 면앙정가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아득한 기억 속에 저 담양의 면앙정이라는 것을 지어놓고 자 면앙정이라고 이렇게 저 제가 뭐 이쪽에 별도로 공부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서는 이, 전혀 생각 안 했을 때 이거 잘못 읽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우리 박 선생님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종중의 제사들 지낼 때 자 헌관 헌관 엎드려 계신 헌관들께서는 일어나십시오 라고 할 때 뭐라고 쓰느냐면은 얘기해 보세요.
면복.
네.
이렇게 쓰더라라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그래서 어머 그런가 보다 인터넷을 다 이렇게 찾아봤더니 전부 다가 면앙정, 면복흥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 정말 큰일 났다 싶은 것이 이 면자가 사람 인자에다가 힘쓸 면자가 되죠. 사람이 힘써야 될 거예요. 여러분들 공부 조금만 하다 보면은 자, 이 사람이 저 지방으로 내려가 가지고서는 이제 그 도시생활 다 청산하는 거죠. 벼슬자리 버, 저기 뭐야, 버리고 면앙정의 뜻을 또 뭐라고도 하느냐. 하늘을 우러르고 땅을 구부려서. 그러니까 하늘에 우리가 천, 저기 뭐야, 주역으로 표현하자면은 앙부어천 하는 거죠. 우러러서 하늘을 보고, 그죠? 앙, 앙이 관어 천문하고 부이 차러 지리라라는 말이 있어요. 주역에 보면은.
앙부기어정 부불자로이.
어? 앙이 관어 천문하고, 천문하고, 그 다음에 부이 차러 지리라. 구부려서는 찰, 어, 지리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치를 다 담아놓은 것이 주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앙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관찰 또는 부앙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천지물리가 되는 거죠. 우러르고 구부려 보면서 천지물리를 관찰한다라는 겁니다. 관찰해서 그 이치, 천지의 도를 다 여기다 담아넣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서는 자 이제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요 이치를 그대로 써서 송순이라는 사람이 면앙정이라라는 걸, 면앙정이 <laughs> 아니죠. 그래서 쓰는데 이 사람들이 자 이건 소리 글자가 아니라 뜻 글자라 그랬죠. 이왕이면 좀 더, 좀 더 이렇게 좀 깊은 뜻을 낼 수 있는 글자가 뭘까 해서 저 부자 대신에 뭘 쓰냐면 부자를 쓰지 않고, 이거 부는 뭐가 되냐면 사람이 관청에서 일을 보는데, 그죠? 다른 사람들을 좀 아래 자리에서 잘 살펴보라 이런 뜻이 되잖아요. 그죠? 자, 이 면이라는 건 사람들이 힘써야 될 것. 사람들은 조금만 자리 높아지면 어떠, 어떻고 싶어요? 그죠? 고개 빳빳하게 들고 위세 부리잖아요. 그래서 구부려라 이 소리예요. 힘쓸 것은 구부려. 그래서 설문해자에서도 뭐냐면 이 글자는 즉 뭐냐면 부라. 요걸 갖다 써요. 구부릴 부자로. 부라. 그런데 이게 지금 우리 어렸을 때부터 했는데 이 도대체가 이 국어 학자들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이거 뭐라고 하냐면 부앙정이라고 읽어야 됩니다. 뜻으로 그대로 부앙정이 돼야 되고요. 설문해자 이게 먼저가 나와 있어요. 사전에도 모든 우편에 보면 이게 먼저가 나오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저 끝에 보면 힘쓸 면이에요. <laughs> 구부릴 부. 그 다음에 힘쓸 면. 그게 어찌 된 건지 자 요것만 딱 보고 나서 뭐라고 읽어요? 면앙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부앙정이 돼야 되고요. 그다음 앙부가 되죠. 그 다음에 자 구부려서 부복했던 사람들이 되는 거죠. 부복흥이라고 하십시오. 앞에서도 논어반에서도 이 얘기 했더니 한 분이 아 망설이지 않고 네 면복흥입니다. 제가 고치세요. 부복흥이라고 고쳐서 하십시오. 그랬는데 그 논어반에도 종중일 하시는 분 두 분인가 이렇게 계셔요. 그래서 반드시 저거 고쳐서 하세요. 면자를 쓰는데 면자 속에는 무슨 이게 면이 아니라 힘쓸다라는 의미로 쓸 때는 면자로 읽지만은 구부려 있던 사람들이, 그죠? 부복했다. 이게 부복이죠. 그러니까 부복해 있던 분들 일어나십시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 뜻글자에는 가끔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제가 천자문에서 자꾸 파자를 하는 것이 그냥 파자가 아니라 이치를, 뜻글자는 이치잖아요. 그죠? 항상 이치 따져가지고 읽는 법 정확하게 하시는 것이 뜻을 공부하는 거죠.